이런 행각, 일체화 내지는 이것만 생각하시라고. 일단 버팀대하고 그 행각 가지고 천장에 고정시키는 것 같고 일체화. 그 일체화라는 뜻은 뭐냐면 내 지진에 의해서 건물이 흔들거리잖아요. 그 건물과 움직이는 방향을 같이 하라 이 말이죠. 건물이 왼쪽으로 움직이면 배관도 왼쪽으로 움직이고 막 이렇게 앞뒤로 좌우, 또 희한하게 내지는 상하 움직이는 것은 또 검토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평 지진 하중 그러잖아요. 수평 앞뒤 좌우 이런 것만 검토하라. 정말 중요한 말이야. 그리고 유연성을 주라고. 유연성을. 이 유연성을 주라. 즉 배관이 아주 길잖아요. 우리 배관이 길잖아. 배관이 길다 보니까 흔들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다 보면 배관이 파손될 수가 있어. 그래서 이 배관의 유연성을 줘라. 그런 식으로. 유연성은 뭘로 주냐? 지진 분리 이음 또는 지진 분리 장치. 예? 지진 분리 이음은 다시 한번 설명하는데 이렇게 옛날 현장에서 말할 때 글러브 조인트 있잖아요. 글러브 조인트, 글러브 이음 똑같이 생겨서 똑같이. 뭐 배관을 연결하는 글러브 조인트는 고정식을 써야 되고 지진, 지진 분리이음은 유동식을 쓰라고 하는데 구별을 못해. 구별을 지금 어떻게 구별? 색깔로 업체에 따라서는 또 색깔 주황색은 뭐 유동식이고 뭐 이렇게 좀 바뀌긴 한데 못해. 이런 식으로 글러브 조인트 이렇게 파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조인해서 딱 연결하는 거. 이게 글러브 조인트. 이걸로 유연성을 주라고. 지진 분리. 이걸 지진 분리이음. 우리 현장에서는 글러브라고 많이 이야기하고 우리 소방 내진 설계 기준에서는 글러브 조인트, 영어로는 flexible coupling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고요. 그래서 지진 분리 이음, 지진 분리 장치는 건물과 건물 사이, 건물과 건물 사이에 배관에 유동 충격을 흡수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요, 요 flexible tube를 사용해갖고 U자형으로 하든가 아니면 엘보를 여섯 개를 사용해갖고 하는 거. 이게 또 그래서 이게 현장에서는 또 이것을 성능 인증 제품을 쓰라고 또 돼 있어. 현장에서 성능 인증 제품 안 쓰잖아. 이게 엘보를 또 여섯 개를 사용해갖고 하는 방법들. <laughs> 이런 것도 있고, 이 지진 분리 장치. 응? 이건 지진 분리 이음. 이걸로 유연성을 준다고. 배관에, 배관이 움직일 때 약간 일 도씩, 일 도씩 움직이게 하는 유연성을 줘야 된다. 그런 말이 있고, 그 다음에 유연성을 주는 게 또 있어. 시험에 한번 나왔어. 바닥에 고정된 시설은 무조건 연결. 바닥에 고정된 시설, 즉 수조나 펌프나 여기하고는 움직일 때 배관하고, 자, 수조하고 여기 연결이 될 때는 바닥에 연결되는 펌프 있잖아요. 고정이 되잖아. 이거하고는 여기 뭐 쓰라고?
어? 가요성 이음장치. 예? Flexible tube, 우리 현장에 말하는 flexible tube. 그래서 이건 시험에 한번 나왔어. 가요성 이음장치. 예? 이거 또 하나 있어. 또 또 하나 있어. 유연성을 주는 거. 어? 오, 그렇지. 이격거리. 이격거리. 자, 구멍, 구멍이라, 이거 지울게요. 어. 자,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구멍을 뚫어가지고, 어? 요 배관을 입상관 같은 거 할 때, 여기 백 밀리미터 미만은 십 센티미터, 아니 백 밀리미터 이상은 십 센티미터, 백 밀리미터 미만은 오 센티미터. 그래서 하여간 말 이상에 십 센티미터 이쪽에 오 센티미터, 이쪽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뚫어라 이 말이야. 이거 백 밀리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요걸 뭘로 채운다? 여기를 내하 채움재, 내하 채움재. 그러니까 내하 채움재 중요하다니까. 응? 작년에 대구 소방박람회, 대구 소방박람회나 뭐 소방산업제 같은데, 서, 양재에서 했던 소, 소방산업제 그런데 보면은 내하 채움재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다니까. 어? 그래서 내하 채움재 이격거리 관련해가지고 꼭 유연성을 준다. 그리고 내진 설계 규정이 약간의 바뀌면서 추가됐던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거야. 이거. 그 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이걸 설치를 하든가, 이거 이격거리를 설치를 안 하려면 여기에 삼십 센티미터, 아니 여기 삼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이내에다가 지진 분리 이음을 설치하면 이격거리를 안 하기로 돼 있었어. 이격거리를 재규정이 있었어. 재규정. 근데 그 반대 규정은 없었어. 반대 규정. 이격거리를 설치를 하면은 이음, 지진 분리 이음을 제외하는 규정이 없었는데 추가가 됐어. 칠 조 삼 항 추가가 됐거든. 그 전에 왜냐면 내하 체험제가 워낙 비싸가지고 그냥 요거 지진 분리 이음만 설치하고 이격거리를 안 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그 반대로 내하 체험제가 많이 뭐 다량 생산되고 양산이 되다 보니까 약간 가격이 좀 저렴해지고, 그다음에 여기 슬리브, 슬리브 넣는 것도 입상관에 슬리브 넣는 것은 진짜 좀 힘들어. 위치 정확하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정확하게 위치를 입상관에. 그래서 뭐 포화를 뚫는 작업들이 좀 복잡하긴 해. 예? 그래서 구멍을 좀 이렇게 슬리브를 좀 큰 게 넣어가지고 입상관을 좀 일직선으로 맞추는 방법이 현장에서 그래서 이격거리를 설치를, 이격거리를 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이 있더라고. 그래서 또 요즘 설계 그 뭐냐 공사 시방서에 슬리브 접, 그냥 슬리브 공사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슬리브 하는 방법, 보험공사, 우리가 그냥 넘어가는 보험공사나 슬리브, 소방기계 쪽에서 슬리브, 슬리브에 삼, 사 공사가 아마 피브씨 거예요. 피브씨나 아니면 백관 삼오육이, 삼오공칠을 사용해라. 이런 식으로 슬리브 또 사용하는 방법까지. 그게 우리 뭐 시방서 특별히 없었잖아요. 근데 공사 시방서 요즘 추가가 돼가지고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소방 감리하신 분들도 이제 슬리브 넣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여기 넣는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좀 알고 가야 되고. 그래서 자, 유연성을 줘가지고 약간의 배관을 보고를 하고 건물 일차를 시킨대. 그래서 버팀대 같은 거, 그다음에 지진 분리 이음, 가요성 이음 장치, 이격거리까지는 완벽하게 하고 가셔야 돼요. 완벽하게. 그래서 다른 거 내진 설계 기준에서 잠깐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지우고 자, 일차를 하는 거에서 여기서 버팀대라고 했잖아요. 버팀대. 버팀대로 일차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버팀대 일차를 할 때 하나 더 가져갈 게 있어. 뭐냐면 세장비예요. 세장비 하면은 뭐 좌굴 경사를 방지하고 뭐 수평 지진 확률 계산 문제 한번 나왔어요. 일단 그래서 그런 것은 크게 의미 없고 딱 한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세장비는 버팀대 길이를 길이를 산정하는 값이다. 그래서 세장비 백이면 버팀대를 백칠 센티미터까지 할 수 있고, 이게 엔에프에이 기준이에요. 이백이면 약 이 미터, 이백십삼 센티미터, 삼백이면 삼백이십일 센티미터, 삼 미터까지 할 수 있는 그 길이를 산정하는 값이다. 엔에프에이 기준. 우리나라는 그 기준이 없어. 일단 테이블 규정에 빠져버렸잖아요. 일단은 세장비는 버팀대 길이를 산정하는 값이다. 버팀대가 길이를 길면 길수록, 길면 길수록 무게. 자, 버팀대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사십오 도로 있는 거, 요 각도, 각도 삼십 도에서 이렇게 버팀대가 요렇게 구십 도로 있을 때하고, 요 삼십 도로 있을 때하고 사십오 도로 있을 때하고 그잖아요. 어떤 게 무게를 가장 많이 견디겠어요? 구십 도로 있을 때가 가장 많이 견디지. 요 각도에 따라서 무게를 또 견디는 규정이 또 틀리다니까. 이게 내진 계산서에 이게 나와 있어요. 이게 여러분 거기까지 알 필요 없다고. 거기까지 알 필요 없는데, 그래서 A, B, C 뭐 이런 식으로 나눠지긴 하거든요. 굳이 알 필요 없는데 삼십 도 있을 때 버티는 거. 버틴 때 길이가 길면 길수록 이 버티는 힘이 무게가 적어지겠죠. 짧으면 짧을수록 버티는 힘이 커지겠죠. 이게 다 테이블 규정으로 나와 있는데 우리는 시험 성적서로 적용 대체를 한다. 이말. 그리고 시험 성적서 또는 계산식이 있어. 계산식. 응? 그래갖고 백관으로 사용하는데 엔에프에이는 다 케이에스 스케 뭐냐 삼오육이만 사용하는데 우리는 삼오공칠도 사용해. 얇은 배관도 사용을 하고 있고 계산식으로 해서 나오더라. 그 기준 버틸 수 있는 기준 계산식들이 별편에 나와 있는데 뉴턴으로 나와 있죠. 뉴턴으로. 네, 그 정도는 그냥 참고만 하고 넘어가실 때 내가 볼 때는 그것까지 아직은. 그래서 요거 알면은 이제 세장비, 세장비가 시험에 여러 번 나왔으니까 세장비는 버팀대 길이를 산정하는 값이다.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시고.